임영웅 콘서트 아임히어로 두 번째 날인데요. 지금 현재 입장이 진행 중입니다. 이 다시 삼 번 게이트 플로어층 에프 육에서 십일 구역, 일 층 구에서 십구 구역, 이 층 삼십사에서 사십팔 구역까지 입장이 진행 중입니다. 지금 현재 시각 다섯 시 육 분이고요. 여섯 시부터 공연이 시작됩니다. 어, 이미 한 네 시 삼십 분부터 입장이 시작이 됨, 됐기 때문에 입장이 많이 진행이 된 것 같고요. 지금 입장이 진행 중입니다. 네, 또한 공연 시간이 약 한 시간 정도 남았기 때문에 아직 입장을 하지 않으시고, 어, 포토존에서 인증샷을 촬영하시거나 미리 화장실을 다녀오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곳 이렇게 앞에서 대기하고 계시는 분들도 계신 것 같습니다. 어, 오늘 또 좋은 소식이 하나 있죠. 어, 방금 전에 끝난 엠비씨 쇼 음악중심에서 임영웅 씨가 신곡 Do or Die로 또 이 주 연속 일 위를 했다는 소식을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 네, 현재 둘째 날 입장이 진행 중입니다. 저쪽으로는 이 다시 삼 구역으로 가시는 분들이고 지금 이쪽은 이 다시 이 구역으로 왔습니다. 음, 오늘도 역시 모든 구역에서 입장이 가능하시니까요. 빠른 구역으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와, 엄청난 인파. 이 다시 이 구역은 일에서 일, 이 층 일에서 오십이 구역 휠체어석입니다. 엄청난 인파가 입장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와, 이 다시 이 구역 현재 입장 중이고 온통 하늘색 물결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와, 오늘 티켓팅을 하신 분들은 정말로 로또를 사신 것, 되신 것과 당첨되신 것과 똑같은 것 같습니다. 진짜 티켓팅인데 진짜 축하드립니다. 지금 엄청난 인파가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음, 지금 계속 모든 구역에서 입장이 가능하고요. 지금 입장을 대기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입장 못하신 분들이나 많은 시민분들께서 이곳에 마련된 여러 포토존에서 또 줄을 서고 계신 모습입니다. 오늘 포토존이 워낙 고퀄리티로 잘 돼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지금 인증샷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 다시 이 구역이 입장이 진행 중입니다. 오늘 공연 여섯 시까지이기 때문에 아직도 지금 많은 인파가 입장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지금 광장이 엄청나게 사람이 많습니다. 와, 이곳에서 바라본 모습인데 지금 엄청나게 많습니다. 와, 많습니다. 네, 함께 이 다시 일 구역 쪽으로 가보고 있습니다. 와, 워낙 인파가 많아서 지금 정신이 하나도 없습니다. 네, 이곳은 이 다시 일 구역이고요. 제일 많이 입장하는 곳입니다. 플로어층 에프 일에서 육 구역, 일 층 일에서 칠, 십구에서 이십이 구역, 이 층 이십삼에서 삼십삼, 사십구에서 오십이 구역. 와, 지금 입장하는 느낌이 약간 놀이공원으로 들어가는 느낌이죠. 테마파크로 입장하는 느낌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이곳이 진짜 테마가 잘 돼 있어요. 우주 컨셉으로 이렇게 익스프레스 스탬프 찍을 수 있는 곳, 그리고 아트 스튜디오라고 해서 페이스 페인팅까지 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와. 그리고 여러 체험 공간이 있기 때문에 이곳에 오시면은 공연 관람뿐만 아니라 여러 공간도 즐기실 수 있습니다. 현재 이 다시 일 구역에서 입장이 진행 중입니다. 지금 저기 멀리 보이는 포토존도 엄청난 긴 줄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입장 현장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 다시 일 구역. 와, 어, 공연 시간이 여섯 시인데 아직도 지금 입장 관객분들이 걸어오고 계십니다. 또한 이곳은 또 이렇게 인증샷을 촬영할 수 있는 대형 포토존입니다. 현재 이 다시 일 구역으로 입장하는 관객분들 보고 계십니다. 와, 지금 들어간 입장 관객 끝도 없습니다. 멀리서 지금 보여드리겠는데요. 이곳이 이 다시 일 번 게이트 제일 많이 입장하는 곳입니다. 입구에 있다 보니까 이곳으로 제일 많이 입장하십니다. 와, 엄청난 인파죠. 와. 어, 지금 방송하는 게 이 다시 일 구역이 워낙 혼잡하기 때문에 일 층, 이 층 관객분들은 이 다시 이 구역으로 가시라고 지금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나오실 때도 이 다시 일 구역이 제일 혼잡하기 때문에 다른 구역으로 나오시면 편하실 것 같습니다. 와, 진짜 끊임없습니다. 올림픽 체조 경기장이 온통 하늘색 물결이네요. 영웅시대. 와, 지금 엄청난 인파가 지금 또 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 다시 이 구역과 삼 구역으로 가는 곳에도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걸어가고 있습니다.
뭐야 뭐야 뭐야.
와. 와, 현재 상황 보여드릴 텐데요. 지금 다리에서 건너오신 분들로 광장이 발 디딜 틈이 없을 정도로 꽉 찼습니다. 와, 현재 이 다시 일 구역, 이 구역, 삼 구역으로 입장이 진행 중이고 이 다시 일 구역이 제일 혼잡합니다. 일 층, 이 층 관람객들은 이 구역으로 가시는 게 더 편할 것 같고요. 와, 대체적으로 이 다시 이 구역, 삼 구역이 제일 혼잡, 아, 조금 덜 한산, 아, 덜 혼잡해서 한산한 것 같습니다. 이 다시 일 구역이 제일 혼잡합니다. 자,
나올 때쯤에 연예인처럼 하고 대기할까?
와, 진짜 감탄을 부르는 인파입니다.
어, 점점 이제 입장 시간이 다가갈수록 여섯 시까지인데 시간이 돼갈수록 점점, 점점 더 많은 인파가 지금 몰려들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관객들뿐만 아니라 또 시민분들도 주말을 맞이해서 이곳에 방문하셔서 앞에 있는 또 포토존에 엄청 많이 계시는 모습이죠. 포토존 지금 인파를 보고 계십니다. 정말로 발 디딜 틈이 없을 정도로 테마파크에 온 듯한 느낌을 들고 있, 받고 있습니다. 오시면 또 페이스 페인팅도 하실 수 있고 스탬프도 찍으실 수 있고 또 함께 이곳 포토존에서 촬영도 하실 수 있고 여러 체험을 하실 수 있어서 더욱더 어, 뜻깊은 공연인 것 같습니다. 또 어제 이어서 오늘도 두 번째 날인데 어, 하늘색 물결로 온통 물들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어, 그리고 오늘도 음악쇼 음악중심에서 일 위를 또 어, 했, 하셨는데 음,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Do or Die 대박 나시길 바라겠습니다. 와, 아직도 입장이 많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